슝! 안녕하세요 하람님들, 우따미에요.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이벤트 상품인 나나호크 미니와 깜짝 선물을 함께 택배로 슝 보냈어요. 한 분이 주소 삼 종을 안 주셔서 다시 뽑을게요. 지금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 한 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하람님들의 댓글은 우따미의 비타민이 됩니다. 오늘은 우따미가 사용하는 흙의 비밀과 궁금증 해결 영상이 있으니 끝까지 잘 봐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흙의 비... 선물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여기 오늘 영상 봐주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신 한 분께 간답니다. 선물 탐내 볼만한 종류 아닌가요? 깜짝 선물인 방울복랑이에요. 이 아이도 묵둥이로 준비했답니다. 선물은 뭐니뭐니 해도 묵둥이가 최고죠. 매직젠 골드예요. 이 아이도 깜짝 선물이랍니다. 자구가 엄청 많아요. 다음은 상품인 나나호크 미니예요. 목대도 튼실하고 얼굴도 두수도 참 많네요. 색도 밖에 노숙 중이라서 물이 많이 들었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본 상품인 나나호크 미니부터 손질할게요. 조심히 집게로 뽑아서 털어줍니다. 자막 없이 보시는 게 좋다고 하셔서 자막을 조금 줄이고 다육이를 더 자세히 보도록 제가 더빙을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잎도 꼭 잘 떼주셔야 돼요. 지금 뿌리를 제가 다 정리해서 드리니 뿌리는 따로 정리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 당첨, 아니 다음 영상에 한 분 뽑아서 당첨되시는 분도 지금 영상에 나와 있는 구성 그대로 정리 싹 해서 보내드릴게요. 당첨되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로 아무 말이나 적어주시면은 다음 영상 전까지 추첨해서 제가 추첨 영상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번호 남겨드릴게요.
나나호크 미니든 무슨 다육이든 심기 전에는 영상처럼 전잎을 꼼꼼히 정리해 주셔야 돼요. 전잎에는 전잎이 있으면 병이랑 그리고 벌레가 생길 수도 있지만 여기 자구가 보이시죠? 이 자구가 전잎을 떼주시면은 생길 확률이 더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잎을 꼭 떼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 거 벌써 다 털었어요. 두 번째 거 시작하네요. 사실 지금 일 점 칠 배속이에요. 이 배속은 너무 빨라갖고 제가 음, 맞추기 힘들 것 같아서 일 점 칠 배속 정도 맞춰놨어요. 너무 느리면 답답하고 너무 빨라도 자세히 잘 못 보실 수 있으니까 제가 여러 번 영상을 보니 일 점 칠 배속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이벤트 상품을 제가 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기쁜 것 같아요. 구독자분들이, 우리 하람님들이 너무 많아지시니까 제가 선물을 많이 나눠드릴 수 있고 그래서 너무 재밌고 즐겁답니다. 그리고 꼭 선물 받으시는 분들은 감사하시, 감사하다고 막 답, 그 카톡이나 문자 오시고 그리고 사진도, 심은 사진도 보여주시더라고요. 그게 너무 기쁜 것 같아요. 지금 벌써 세 번째 거 터는 중이에요. 흙도 잘 털어서 뿌리도 중간중간에 제가 너무 긴 아이들은 끊어서 보내드렸어요. 원래 어제 보내드려야 되는데 제가 어제 편지를 모르고 안 써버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 편지를 써서 보냈어요. 늦게 보내서 죄송해요. 전잎도 깔끔히 깔끔히 떼줍니다. 지금 막 팍팍 떼는 것 같아도 배속을 빨리 돌려서 그렇지 엄청 정성스럽게 뗐어요. 다 뗐어요. 한 몸이에요. 한 몸 자연군생. 마지막 아이예요. 마지막 아이도 긴 집게로 뽑아줍니다. 뿌리가 활착이 잘 돼서 그런지 정말 한 뭉탱이로 나오더라고요. 쑥! 뿌리를 털 때는 중간에 확 끊는 게 아니라 머리, 엉킨 머리 풀듯이 살살 풀어주셔야지 좋답니다.
확 땡기다 보면은 아이들끼리 서로 분리가 될 수도 있고 뿌리에 상처가 너무 심해지면은 다육이한테 안 좋겠죠? 그러니 애기들 머리 빗기듯이 조심조심 그렇게 풀어주세요. 전잎은 항상 제가 깔끔히 털어드리려고 노력하지만 자구가 많거나 조금 털기 힘든 건 못 털어드릴 수도 있으니 한번 확인은, 전잎 확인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래도 꼼꼼히 다 떼서 보냈답니다. 지금은 배속이라서 짧아 보이지만 이십 분이 넘을 거예요, 아마. 손질하는데. 여기도 자구가 붕숭. 그 다음은 매직잼 골드 손질할게요. 매직잼 골드는 레티지아 교배종인데 중간중간 목대가, 목대 사이사이가 거기서 자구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꽃자라도 그 사이에 자구가 나오니까 밉지 않더라고요. 레티지아가 원래 조금 웃자라는 성질이 있는데 그 성질을 그대로 가지고 온 것 같아요. 조금 웃자라. 매직잼 골드도 물을 너무 많이 주시면 쉽게 웃자라는 아이이기 때문에 물을 조금 조절해 주시는 게 좋답니다. 그래도 웃자라도 중간중간 자구 나오는 게 너무 귀엽고 앙증맞아서 용서가 되는 아이예요. 저는 사실 웃자라는 아이거나 치마 입는 아이들 정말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용서가 되더라고요. 중간에 애기들이 너무 귀여워요. 매직잼 골드도 물들면 완전 금처럼 물이 들더라고요. 노랗게. 그게 예뻐서 인기가 많은 아이예요. 인기 많은 아이로 틈틈이 계절별로 깜짝 선물 준비하고 있으니 깜짝 선물 받으셨, 받으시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매직잼 골드까지 다 털었어요. 다음은 두 번째 깜짝 선물인 방울복랑도 손질해 줄게요. 방울복랑 하면은 후두둑 떨어질 것 같다는 느낌을 많이 가지고 계신데 이 아이는 조금 작지만 오래 묵은 아이라서 흔들고 포장을 해도 잘 떨어지지 않는 아이예요.
뭐든지 잘 떨어지는 라울도 오래됐고 묵으면은 잎장 떨어짐이 덜하더라고요. 여기 목대 쪽에 보시면은 밑에 부분부터 목질화 돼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 방울복랑은 하나로 그냥 심어주셔도 너무 예쁘고 어, 여러 개 심어도 정말 이쁘더라고요. 방울복랑이 제가 아마 창 다음으로 좋아했던 다육이 중 하나예요. 동글동글하고 묵은 아이들 물들면은 빨갛게 물드는 게 꼭 포도알 같더라고요. 지금도 청포도가 생각나네요. 방울복랑은 잘 빨리 잘 털어서 그런지 짧게 느껴지네요. 보시면 목대에 목질화가 형성되고 있어요. 나나호크 미니 제가 한번 심는 거 보여드릴게요. 화분 자랑 중이에요. 이것도 여분이에요. 뒤에 마크를 안 새겼더라고요. 저도 모르고 영상 찍고 편집하면서 알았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흙을 많이 궁금해 하셔서 흙에 대한 이야기 잠시 할게요. 지금 노란 바구니에 있는 흙이 저희 배합토인데 하람님들이 마사밖에 없다고 하셔서 제가 마사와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가 마사고 오른쪽에 있는 흙이 마사, 왼쪽이 저희 배합토예요. 두 가지를 함께 보니까 저희 배합토에 마사가 많이 안 들어간 게 보이시죠? 이제 나나호크 미니 심는 거부터 다시 보여드릴게요. 흙에 관한 건 뒤에도 조금 설명을 제가 붙여놨답니다. 일단 화분에 나나호크 미니 수형을 잡아준 다음에 배합토를 채워줄 거예요. 근데 자세가 별로 안 나와서 다시 재정비해서 심어주도록 할게요. 흙은 오른쪽에 두는 게 저는 편하더라고요. 배합토를 나나호크 미니를 살짝 들어주고 배합토를 한껏 넣어서 높이 쌓인 배합토를 뿌리 쪽으로 콕콕 눌러서 밀어 넣어줍니다. 이렇게 쑥 들어가죠. 그러면 한 번 더 배합토를 채워주시고 이만큼 들어갔는데 누르면은 또 쑥 들어가 있어요. 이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몇 번 찍었어요. 나나호크 미니에게 미안하지만 저는 하라님들께 보여드리는 게 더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잔인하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앞에도 채우고 쿡쿡쿡 뿌리 쪽으로 흙을 밀어 넣어준 다음에 부족한 배합토를 넣어가면서 심어준답니다. 그 다음에 마사를 위에 올려줄게요. 저희는 깨끗한 마사를 위에 올려준답니다. 그래야 나중에 흙에 있는 조그만 흙들 때문에 밑이 마른 땅처럼 딱딱하게 굳지 않기 때문이에요. 마사도 꼼꼼히 잘 채워주셔야지 뿌리가 흔들림 없이 잘 내린답니다. 다 심었어요. 나나호크미니랑 화분이 잘 어울리나요? 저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댓글로 의견 많이 남겨주세요. 저희 매장은 피스모트를 사용하지 않고 상토의 입자가 아주 고운 상토를 사용한답니다. 그러다 보니 영상에서 마사로 심는다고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오랫동안 매니아 생활 하신 부모님이 직접 만드신 흙이에요. 지금도 꾸준히 개발하고 연구하는 중이랍니다. 흙의 비율은 약 한 달 동안 저희끼리 상의했는데 공개는 하지 못할 것 같아요. 하지만 각각 흙의 비교랑 효능을 영상을 찍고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영상 봐주신 하람님들 너무 영광이고 항상 감사합니다. 다솜아요. 좋은 하루 좋은 밤 되세요. 그리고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총, 총.